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 역세권에 있는 사무실 상가점포에 대한 알뜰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상가점포를 추천을 하고 무엇 때문에 상가점포를 추천하며 어떤 사업자한테 적합한 매물이고 도대체 어디 있는 매물인가에 대한 알뜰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입니다. 돈은 매매 금액, 아니 월세 금액은 월세 금액은 칠십만 원이고 보증금이 천만 원입니다. 관리비가 구만 원 있습니다. 무권리 상가점포입니다. 부가세는 별도로 있습니다. 월세 금액은 칠십만 원입니다. 허가, 인가, 등록, 자유업 모든 업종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사무실 상가점포입니다. 추천을 하는 업종이나 사업용으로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사무실을 추천합니다. 월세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무권리 상가점포입니다. 소자본으로 투자하는 영업도 좋습니다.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과 천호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팔 호선은 천호역 강동구청역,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이십 평, 상당히 넓습니다. 육십육 점 일일 제곱미터고 건물 전체 연면적은 삼백육십 점 일일 평으로서 천백구십 점 사육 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사십사 점 일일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오십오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강동역세권의 상가 점포입니다. 사무실 내부는 네모 반듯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이 여유가 많은 사무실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넓은 공간입니다. 출입구는 드나들기에 상당히 편리한 상태로 되어 있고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내부는 밝고 훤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씨씨티비가 장착되어서 보안도 양호합니다. 주차는 건물 전체 여덟 대 주차가 되는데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서 주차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기에 들어가는 출입무, 출입로, 진출입로는 넓어서 출입이 편리합니다. 토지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사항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 점 칠사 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오백구십칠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기준으로 오백구십오만 사천 원이고 도로는 중로 한 면 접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으로 국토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대공방어협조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구조상은 기록상이 없이 깔끔합니다. 호재입니다. 강동구는 인구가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현재는 사십육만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오십사만 명으로 됐다가 이천삼십 년도는 육십만 명으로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증가 도시입니다. 근처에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재건축이 되면은 삶의 질도 업그레이드 되겠습니다. 환경에 대한 정보입니다. 고속도로 진출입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체들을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가 근처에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 둔촌주공 아파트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중에 있는데 대단지 랜드마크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차산공원, 한강시민공원, 금융기관은 케이비, 엔에이치, 우리, 하나신한 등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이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사무실 상가 점포는 팔십육 년도에 준공됐고 소재지는 성내동에 있습니다. 중개 의뢰를 받았으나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효기간입니다. 월세인 경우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계약은 신청 순위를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월드부동산 칠백십 번 매물번호입니다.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 사항이 국토교통부에서 추가로 확인토록 하달이 된 상태입니다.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 지방세 체납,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 등을 추가로 확인 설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계약에 대한 사항입니다. 세금 국세지방세는 완납된 상태로서 계약이 되고 최종 시에 계약을 할 때에는 한 번 더 확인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상가인 경우에는 부가세가 반드시 표시가 되어야 됩니다. 부가세는 포괄 양도 양수 또는 누가 부담한지 확인해야 되겠고, 등기는 등기상 증명서는 반드시 발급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때는 근저당 등 을구에 대한 사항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특약상, 특약상은 계약 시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특약상은 육하 원칙에 따라서 오 더블유 일 에이치에 따라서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겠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권리사항은 중개사가 적법사항을 반드시 권리분석을 하여 기록을 해야 되겠습니다. 국토교통부상은 조금 전에 설명이 되었습니다만 추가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지방세 체납, 전입세대 확인서 등입니다. 인연입니다. 인연, 메가서울 등 현재 거론되고 있는 곳이 우리 강동구 지역입니다. 따라서 미래가치가 높은 강동구 지역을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면 더욱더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모시겠습니다.